명령형입니다. 명령형, 뭐뭐 해 라고 해서 강한 명령이고요. 요 그림에 보다시피 뭔가 강해요. お米食べろ 이런 형태인데요. お米, 米, 米가 쌀이에요. 이 쌀이라는 단어를 예쁘게 표현하기 위해서 우리가 미화어라고 해요. 예쁘게 표현하기 위해서 오를 붙였어요. 우리가 お酒, 어, 술도 앞에 오를 붙이잖아요. 그거와 같은 맥락이에요. 자, 먹다 食べる가 무엇이 됐죠? 食べろ 이렇게 아, ろ로 바뀌어서 명령형이 되구나. 쌀 먹어. 이런 명령형을 배워볼 거예요. 자, 보시면 동사를 일, 이, 삼 그룹으로 분류한다. 이 분류에 따라서 명령형이 달라지는데요. 삼 그룹은 두 개밖에 없어요. 삼 그룹은 암기해야 합니다. 자, 오다라는 동사를 와, 일로 와 할 때 무엇이 됐죠? 来い. 자, 하다라는 동사 する 해서 공부해, 뭐뭐 해 라고 할 때 しろ가 됩니다. 해서 来い, しろ 외워야 합니다. 자, 이 그룹 동사는요, 어, る를 무엇으로 바꿨죠? ろ로 바꿔요. 그래서 보시면 있다, いる, 거기 있어 라고 할 때 る를 ろ로 바꿔서 いろ. 그, 그리고 보다라는 동사 見る, 그래서 봐, 見ろ. 자, 일어나다 起きる, 일어나, る를 ろ로 바꿨어요. 起きろ. 자, 먹다 食べる, る를 ろ로 바꿨죠. 食べろ. 이 그룹 동사는 특징이 일단 다 る로 끝나고 いる, 見る, 起きる처럼 いる 또는 食べる, える의 형태예요. 그래서 いる, える의 형태가 이 그룹이다 라고 아시면 돼요. 마지막 이제 일 그룹인데요. 이, 삼 그룹이 아니면 무조건 다 일 그룹에 넣으면 돼요. 이, 삼 그룹이 아닌 나머지 동사 일 그룹에 넣는다. 우단을 에단으로 바꿔요. 買う, 우단을 買え, 어, 에단으로 바꿨고 行く, 우단을 에, 에 계열로 바꿔 行け, 가라는 뜻이고 話す, 이야기하다 す, 그것이 에, 에단으로 바꿔서 話せ, 이야기해. 그리고 待つ, 기다리다 つ, つ를 에단으로 바꿔서 て가 되었어요. 기다려. 해서 일 그룹 동사는 의단을 에단으로 바꾼다. 자, 다시 삼 그룹부터 삼 그룹은 두 개뿐 외워야 합니다. 해서 来るする, 와 라고 할 때 来い, 해, しろ. 자, 이 그룹 동사는 る를 떼고 ろ. 그래서 어, 있다, いる가 있어, いろ, 見る,見ろ, 起きる,起きろ, 食べる,食べろ. 자, 일 그룹 동사는 의단을 에단으로 바꾼다. 그래서 買う, 買え, 行く,行け, 話す,話せ,待つ,待て 요런 형태로 바뀐다. 자, 예문을 살펴볼게요. がんばれ, 분발해, 파이팅 요렇게 해석을 하는데요. 원래는 がんばる예요. 분발하다, 열심히 하다. 일 그룹 동사니까 의단을 에단으로 바꿔서 がんばれ, 분발해 라는 명령형이고 우리가 파이팅으로까지 해석을 할 수 있어요. がんばれ.
그리고 急げ 서두르다 라는 동사 急ぐ 일 그룹 동사고 우단을 에단으로 바꿔요. 그래서 서둘러 라는 명령형이 急げ. 자, 요 그림 보세요. これはまっすぐ行けという意味です。これは 이것은 まっすぐ 곧장 가다라는 동사 行く 일 그룹 동사 行く는 의단을 에단으로 바꾸니까 行け 가라는 명령형이죠. 行け 가. というという는 뭐뭐라고 하는 뭐뭐라는 이라는 뜻이에요. 어, 곧장 가라는 意味です 의미입니다. 해서 行けという意味です 곧장 가라는 의미입니다. 해서 문장 속에서 명령형을 쓸 수가 있어요. これはまっすぐ行けという意味です。これは注意しろという意味の看板ですよ。これは 이것은 注意しろ 하다라는 동사 뭐죠? する. 삼 그룹 동사는 외워야 합니다. 하다라는 동사 する 그것을 해라고 하는 명령형으로 바꿀 때 しろ 해서 注意しろ 주의해 という라고 하는 의미, 의미의 看板ですよ. 看板 간판이고요. 문장 끝에 요를 쓰며 강조입니다. 해서 これは注意しろ 이것은 주의해 という라고 하는 意味の 의미의 看板ですよ 간판이에요. これは注意しろという意味の看板ですよ。